아이고, 심심하다. 아, 심심해. 입이 심심해요. 이럴 때 기인양 맛있는 거 한 입 딱 먹으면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이 돼 기가 막힌 요리를 가져왔지요. 식빵 한 장 가운데를 네모나게 잘라주시겠어요? 요렇게 먹고 싶은 만큼 식빵을 준비해 주시면 되거든요. 계란은 두세 알 깨뜨려 주시고요. 소금과 후추 약간 넣은 뒤 잘 섞어 풀어주지 말입니다. 요렇게 준비해놓고 나서 이제 중불로 달군 팬에 버터를 한 조각 녹여주시고요. 테두리만 남은 식빵을 한 장 살포시 올려주십니다. 여기에 씬스틸러 등장. 토마토 적당한 크기로 도톰하게 썰어주세요. 그리고 식빵 가운데에 떡하니 올려두시는 거죠. 토마토 옆으로 빈 공간에 좀 전에 만들어둔 계란물을 약간만 부어주세요. 처음부터 가득 채우면 식빵 밖으로 계란이 빠져나와 지저분해지거든요. 바닥에 계란이 익으면 나머지 계란물을 부어 식빵 안을 가득 채워주세요. 이 과정이 은근히 포인트예요. 재미가 쏠쏠하다고요. 슬라이스 치즈 한 장을 토마토 위에 올려주시는데요. 어? 어머나 세상에, 치즈가 식빵 구멍에 어쩜 이렇게 딱 맞을 수 있을까요? 어우야, 현실은요, 카메라 밖에서 제가 식빵 크기에 맞춰 치즈를 쪼물딱쪼물딱 잘라냈습니다. 그려. 잘라놓은 식빵은 그 위에 올려놓아 주시면 거의 다 된 거나 마찬가지라고요. 이 정도 하면 바닥은 얼추 다 익었어요. 휘리릭 뒤집어서 노릇하게 구워주기만 하면 된답니다. 포인트는 중약불, 계란이 속까지 익으면서도 타지 않도록 은근하게 지져내는 게 핵심이거든요. 팬 한번 쓱 닦아내고 다음 토스트 준비하시면 깔끔하게 완성하실 수 있어요. 이거 진짜 별거 없는데 상큼상큼해서 느끼함 1도 없는 토스트예요. 따뜻한 계란과 녹아내린 치즈, 거기에 새콤하고 후레쉬한 토마토가 한 입에 싹 들어오는데 마지막 한 조각까지 담백하고 깔끔해서 너무너무 맛있어요. 햄이나 상추 같은 거 끼워서 샌드위치로 업그레이드 해주면 진짜 미슐랭도 울고 갈 기가 막힌 맛이라고요. 토스트 하나가 이렇게 특별해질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 맛있게 드시고 오늘 하루도 한 끼 뚝딱 행복하세요.